가성비 좋은 12세대 인텔 메인보드 추천. ASUS, GIGABYTE, ASRock, MSI 제품 비교 분석. 5위입니다. GIGABYTE H610M 메인보드로 PC 성능을 향상시켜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89,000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인텔 12세대 CPU의 최적 ASUS PRIME H610M A D4 STCOM 메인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PC 성능을 향상시킬 절호의 기회입니다. 가성비 최고. 3위입니다. GIGABYTE H610M SEH V2 D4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안정성으로 PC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놀라운 가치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ASRock H610M 놀라운 가성비. 최신 M.2 슬롯으로 빠른 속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79,690원으로 뛰어난 성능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MSI PRO H610M E DDR4 메인보드 놀라운 가격에 득템하세요. 36% 할인으로 뛰어난 성능을 저렴하게 만나.